네, 안녕하세요. 익빡남입니다. 자, 인증 먼저 시원하게 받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으로만 보시다시피 20억 넘게 벌었고요. 다른 코인들로도 다양하게 계속 벌고 있습니다. 어떤 코인이 급등할 코인인지 딱딱 결론만 시원하게 드릴 테니까요. 익빡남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간은 11월 12일 오전 11시가 지나고 있고요. 어제 잡아드렸던 코인인데요. 바로 요거 리스크, 요 리스크 단 하루 만에 또 다시 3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주 기분 좋게 오늘 아침 출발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리스크 같은 단기 급등 코인들 익빡남 타점방에서 매일매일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구글 폼으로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돈 안 받고 referral 장사 이런 거 하는 거 아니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요거 에테나 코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볼 건데 짧고 쉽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렇게 채널을 미리 그려드렸는데 이 채널 이른바 상승 parallel 채널이라고 하죠. 이 에테나 코인은 제가 그려드린 채널대로 고점과 저점을 일정한 폭으로 유지시켜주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승세의 정도가 매우 작은 편이긴 한데요. 고점과 저점 찔끔찔끔 올라가긴 하고 있어요. 매력적인 부분은 이 상승 parallel 채널의 폭이 매우 크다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가격대 위치해 있는 부분은 현재 약 400원 중반대인데 지난 흐름을 고려했을 때 고점부는 500원 중반대까지 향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에테나는 이미 500원 중반대까지 상방은 열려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약하긴 하지만 의심의 여지가 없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구간이 아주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상승 연료가 될 이 양봉 거래량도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고요. 솔직히 이런 코인들만 골라서 제때 팔고 나온다면 코인 현물만으로 경제적인 자유 충분히 이룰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제가 직접 그 증거가 되어 드리고 있습니다. 왜 대부분은 저처럼 돈을 벌지 못하느냐? 여러분들 제가 에테나 코인이든 어떤 코인이든 영상에서 매일 분석을 해드리지만 코인 시장이라는 게 시시각각으로 크게 변동을 한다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차트만 보고 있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런 큰 변동성에 대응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저 익박남도 돈 한 푼 안 받으면서 타점방을 굳이 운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영상만 보고 무작정 따라해서는 안 되고요. 동시에 이런 점을 악용해서 각종 이상한 유튜버들이 유료 리딩방 혹은 referral 장사 뭐 이런 거를 해대고 있는 건데 절대로 이런 데 낚이시면 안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외에는 저희는 아무것도 바라는 거 없으니까 익빡남 타점방 들어오셔서 당장 오늘 밤부터 수익 행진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